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지난 이십일 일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주제로 스물두 번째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민생토론회에서는 육십 세 이상을 대상으로 한 분양형 노인복지주택 실버타운이 구 년여 만에 재도입된다고 밝혔는데요. 고령자 특화시설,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형 장기임대주택인 실버스테이도 도입된다고 합니다. 분양형 노인복지주택 실버타운의 경우에는 입주시 실거주 예외 사유로 인정돼 주택연금도 지속적으로 지급된다고 하는데요. 은퇴 후 또는 나이가 들어 노후가 불안정한 어르신들을 위한 새로운 정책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가계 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노후의 부동산 자산 규모에 비해 현금 흐름이 부족하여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나라 국민의 자산 구성 특성을 고려하여 시행된 제도가 주택연금인데요. 주택금융공사에 따르면 지난해 일만 사천팔백오십오 가구가 주택연금에 신규 가입했다고 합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지속된 지난해 주택연금 가입 건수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는데요. 속속들이 나오는 집값 하락 전망으로 올해 주택연금 보증공급 규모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 중입니다. 주택연금 제도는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만으로는 부족한 백 세 시대에 대비한 사 층 연금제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백 세 시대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기본적인 조건으로 가족과 친구, 건강, 사회활동, 취미와 여가 그리고 부부와 소득의 다섯 가지를 꼽는다고 합니다. 특히 이중 부부와 소득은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필수 전제 조건일 텐데요. 본격적인 고령사회로 진입함에 따라 최근 안정적인 노후 자금을 위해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등 이른바 사 층 노후보장 체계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모든 연금의 기초가 되는 일 층 연금인 국민연금은 수령액이 기본적인 생활만 유지할 수 있는 수준으로 안정적인 노후를 보장받기에는 부족한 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층 연금이라 불리는 퇴직연금 또한 공무원이나 대기업에서 장기간 근무한 사람이 아니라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수준인데요.
이러한 국내 연금 실정을 감안할 때 삼 층 연금인 개인연금이 필수로 꼽히고 있지만 실제 개인연금 규모와 가입자 비율은 매우 낮은 편에 속합니다. 이에 주택연금은 모아놓은 재산이 없어도 집 한 채만으로 노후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어 보유자산 중 부동산의 비중이 절대적인 우리나라 실정에서 일 층, 이 층, 삼 층 연금의 부족분을 메워줄 수 있는 사 층 연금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주택연금은 가입자가 선택한 금융기관에서 대출 방식으로 지급하는 구조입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는 보증기관으로서 대출 금융기관들이 주택의 담보가치 하락 등으로 인한 손실 걱정 없이 가입자에게 평생 또는 선택한 기간 동안 월지급금을 지급하도록 보증서를 발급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부부 중 한 명이 만 오십오 세 이상일 때 소유한 주택을 담보로 맡기고 평생 혹은 일정 기간 동안 매월 연금 방식으로 생활자금을 받는 금융상품을 말합니다. 주택을 구입할 때 주택을 담보로 받는 대출인 모기지론의 반대 개념으로 역모기지론이라 불리는데요. 주택 소유자가 소유한 주택에 근저당권을 설정하거나 주택 소유자와 한국주택금융공사와 체결한 신탁에 따른 신탁을 등기하여 금융기관으로부터 노후생활자금을 지급받는 방식입니다. 주택연금은 가입 조건이 있습니다. 부부 중 한 명이 만 오십오 세 이상이어야 하고 최고 가입 가능 나이 제한은 없습니다. 나이의 계산에 주민등록상 생년월일을 기준으로 하여 한국주택금융공사의 보증을 받기 위해 최초로 주택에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합니다. 주택가격은 주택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여야 하고 공시가격 기준이기 때문에 실거래가로는 약 십오억에서 십칠억 원 정도의 주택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주택유형은 거주용 목적의 주택이 해당됩니다. 아파트는 물론이고 연립, 빌라, 다세대 모두 가능하며 오피스텔의 경우 등기사항증명서상 업무시설 또는 오피스텔이면서 주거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 가입 가능합니다. 또한 다주택 보유 여부도 상관없는데요. 주택 공시가격 합산 금액이 총 십이억 원을 초과하지 않으면 가입할 수 있고 여러 채의 주택 중 본인이 직접 거주하는 주택을 담보로 하게 됩니다. 또한 합산 공시가격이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이주택자인 경우에는 삼 년 이내에 한 채를 처분하는 조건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주택가격을 합산할 때는 배우자가 보유한 주택도 모두 포함합니다. 그렇다면 주택연금 지급 방식과 월 수령액이 얼마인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주택연금 지급 방식은 얼마 동안 받을 것인지, 연금만 받을 것인지, 목돈도 함께 받을 것인지에 따라 지급 방식이 다양한데요.
먼저 연금 수령기간에 따라 종신 방식과 확정기간 방식으로 구분이 됩니다. 종신 방식은 평생 내 집에서 거주하며 연금을 평생 동안 매월 지급받는 방식이고, 확정기간 방식은 내 집에서 평생 거주하지만 연금은 선택한 일정 기간 동안 십 년에서 삼십 년만 받는 방식으로 월 수령액은 종신 방식보다 많은데요. 종신 방식은 매월 동일한 금액을 받는 정액형, 가입 초기 일정 기간 동안 많이 받고 이후에는 금액을 적게 받는 초기 증액형, 초기에는 정액형보다 적게 받고 삼 년 단위로 사 점 오 퍼센트씩 증가한 금액을 받는 정기 증가형으로 나뉩니다. 또 매달 연금만 받을 것인지 일정 금액은 목돈으로 받을 것인지에 따라서도 지급 방식이 나뉘는데요. 이렇게 연금 지급 방식에도 다양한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각자 노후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른 생활비 수준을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연금 지급 방식을 합리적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주택연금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기준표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가장 기본적인 종신지급 방식 정액형을 기준으로 연금액을 살펴보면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제공하는 가이드라인표에서는 삼억 주택에 거주하는 칠십 세 가입자가 종신정액형 지급 방식으로 수령한다면 매달 팔십팔만 육천 원을 연금을 평생 수령하게 됩니다. 이 표는 주택가격은 일억 원, 연령은 오 년 단위의 대략적인 연금액을 나타낸 것이며 실제 산정 시에는 정확한 연령과 주택가격을 온전히 반영하여 산정하게 됩니다. 이때 주택가격은 가입 시점의 시세를 기준으로 하며 가입자의 연령은 부부 중 나이가 적은 사람을 기준으로 연금액을 산출하는데요. 주택연금은 부부 중 한 명이 사망하더라도 배우자에게 계속 동일한 연금액이 지급되기 때문에 나이가 적은 사람을 기준으로 산출합니다. 다만 주택가격을 가입 시점의 시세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추후 집값 상승하는 부분이 연금액에 반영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반대로 주택가격이 하락하는 경우 연금이 깎이지 않는다는 점과 내 집에 평생 거주하면서 매달 고정적으로 생활비를 받는다는 것은 큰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집값이 오르는 경우 연금을 더 받을 수는 없지만 오른 집값에 비해 덜 받은 연금만큼은 나중에 자녀에게 상속 시 상속분이 늘어나기 때문에 관점에 따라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자산 가격 상승이 덜하거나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지방 소도시의 경우 집값이 하락하기 전 가격으로 주택연금을 신청하는 것이 오히려 유리한 방법이 될 수도 있는데요.
주택연금을 유리하게 활용하는 팁도 공개해드릴게요. 먼저 우대형 주택연금입니다. 주택 소유자 또는 배우자가 만 육십오 세 이상이고 기초연금 수급자이며 일억 오천만 원 미만의 주택을 한 채만 소유한 경우 주택 소유자가 생존해 있는 동안 종신 방식보다 최대 약 이십삼 퍼센트의 연금을 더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두 번째는 주택 가격이 높다고 판단될 때 가입하는 것입니다. 주택시장에는 사이클이 존재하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하락한 시점이라면 어느 정도 회복될 때까지 가입 시점을 일정 기간 미루는 것을 고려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반대로 최근 삼 년에서 사 년 이상 집값이 상승하였고 주택연금 가입을 고민하는 시점이었다면 가입을 적극적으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주택 가격 장점을 예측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니 부동산 시장을 잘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방 소도시 외곽 주택이라면 주택연금으로 처분하는 방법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거주하시던 주택으로 외곽이나 시골의 주택을 상속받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도심 선호 현상과 주택 양극화가 점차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주택은 상속받은 후 거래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임대 수요도 없는 지역이라면 여러 가지 유지비와 세금만 들어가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러한 주택이라면 상속 후 주택을 처분하는 것보다 주택연금을 통해 현금화하는 전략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거래가 활발하지 않은 주택인 만큼 시세 파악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때 감정평가업체를 통해 주택가격을 최대한 높게 책정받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수수료를 지불하더라도 감정평가를 받아보는 방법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택연금의 유의사항도 있는데요. 주택연금 가입 시 납부하는 보증료가 있습니다. 가입 시 한 번 납부하는 초기 보증료와 매월 납부하는 연보증료가 있는데요. 초기 보증료는 담보주택 가격의 이 퍼센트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 주택가격 상승률, 연금 산정 이자율, 사망 확률 등을 고려하여 산출하며 현재 적용되는 보증료율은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연보증료는 보증료 납부일 현재 보증잔액의 연 영 점 칠오 퍼센트를 곱하여 산출하고 납부일은 월지급금이 지급되는 날로 하는데요. 연보증료는 주택연금 대출 잔액에 대해 매월 납부하여야 하는데 매월 연금 지급 금액에 자동으로 가산되어 나중에 지급 종료 시 정산되므로 연금 수령자가 실제 별도로 현금을 납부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혼 재혼하는 경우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주택연금에 가입하여 연금을 받는 도중에 이혼한 경우 배우자는 주택연금을 받을 수 없으며 재혼의 경우에도 재혼한 배우자는 주택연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거주의무 및 저당권 설정 제한에 대한 유의사항도 있는데요. 주택연금 가입자는 연금 수령 시 계속하여 담보주택에 거주해야 하고 가입자와 배우자가 모두 일 년 이상 계속하여 담보주택에서 거주하지 않는 경우 연금 지급은 정지됩니다. 다만 질병치료나 심신요양 등을 위해 입원한 경우, 자녀의 봉양을 위해 다른 주택에 장기 거주하는 경우 등의 불가피한 사유가 있을 때에는 일 년 이상 거주하지 않더라도 연금을 계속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연금 가입자는 담보주택에 대한 저당권, 가등기담보권 등 담보물권을 설정하거나 담보주택을 임대할 수 없는데요. 담보주택을 임대를 할 수는 없지만 주택연금에 가입 후 이사를 하게 될 경우에는 담보주택을 변경해서 연금을 계속 받을 수는 있습니다. 주택연금에 대해 자주 하는 질문들도 있는데요. 주택연금 가입 전에 담보대출을 다 갚아야 하는지, 재개발, 재건축 예정된 주택도 해당되는지, 주택연금에 가입했다가 대출 잔액 일부나 전액을 상환할 수 있는지 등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택연금 중 일시 인출금 기능을 통해 주택담보대출을 전액 상환하고 가입할 수 있는데요. 대출 상환 방식일 경우 최대 한도 구십 퍼센트까지 인출이 가능합니다. 재개발, 재건축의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로부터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받기 전에는 가입할 수 있지만 인가를 받은 후에는 주택이 철거되기 때문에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주택연금을 이용하는 도중에는 재개발, 재건축이 되더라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 가입 도중 대출 잔액을 상환하거나 전액 상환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데요. 개별 인출금 상환의 경우 조건 변경을 통해 일 회에 한해 인출한도 회복도 가능합니다. 주택연금 예상연금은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서 주택연금의 예상연금조회 탭에서 연금 수령액을 간단히 조회해 볼 수 있는데요. 안정적인 노후가 보장되지 않은 상황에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주택연금으로 노후 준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